안녕하세요. 주식오빠입니다. 제 채널은 평범한 직장인이 월 300만원을 2020년 1월부터 적립식 투자하여 2036년 약 40억으로 은퇴하는 것을 목표로 하는 채널입니다. 복리의 마법을 누리면 월 100에서 200만원 적립식 투자로도 약 5년 정도의 차이로 같은 목표에 도달하실 수 있으니 응원해 주시고 함께 해주셨으면 합니다. 오늘은 주식오빠의 10월 투자 성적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시간입니다. 참고로 2020년 10월 1일부터 11월 6일까지의 집계입니다. 만원 단위로 반올림하겠습니다. 익절 투자 수익 47만원 마이너스 현재 투자 손실 15만원 플러스 지난달 이미 반영된 손실 187만원 플러스 신규 투입 금액 250만원은 합계 4,173만원. 4,173만원에서 지난달의 원금 3,700만원 마이너스 신규 투입액 250만원은 223만원 이익입니다. 집계 시점에서 11월 첫째 주가 포함되어서 그동안의 손실 금액이 많이 줄었습니다. 11월 남은 3주 동안의 투자 전략은 지금 미국 대선의 불확실성에도 불구하고 미국 나스닥이 12,000포인트 가까이 왔고 이를 반영해서 한국 코스피도 2400포인트를 넘었기 때문에 단기 고점이라고 생각됩니다. 현재 현금 비중은 30% 정도 만든 상태이고 미국 나스닥 팡 플러스는 모두 익절 매도하였습니다. 비중이 40% 가까이 되었던 LG화학 우선주는 이번 반등에서 약간의 손절을 하면서 비중을 21%까지 조절하였습니다. 장기적으로는 전고점을 물적 분할이 된 LG솔루션이 상장하기 전에 한 번은 돌파한다고 보지만 일단 기회비용 관리 차원에서 큰 손실을 보지 않는 선에서 비중을 축소하였습니다. 기타 제가 가지고 있던 한국조선해양은 7%, 셀트리온은 6%로 비중 축소하면서 리스크를 관리하기로 하였고 폭락이 나오면 추매할 수 있는 여지를 남겨놓았습니다. 그리고 삼성전자와 삼성전자 우선주는 15%, 현대자동차는 15%로 비중을 늘렸습니다. 주식이 단기 고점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코덱스 200 선물 인버스 2X를 11월 6일자 기준 6% 매수하였고 주가가 조금 더 올라도 추매해서 평단을 낮출 수 있는 여지를 두었습니다.
제가 이번 하락장에서 느낀 점은 첫 번째, 아무리 좋은 재료가 있는 종목이라도 삼성전자와 삼성전자 우선주, 나스닥 팡 플러스는 최대 30%, 레버리지 and inverse 2x ETF 주식은 스윙의 관점으로 20%까지 담고 개별 종목은 최대 20%로 비중을 조절하자입니다. 시장의 상황은 어떻게 바뀔지 몰라서 오늘 좋았던 주식이 내일의 애물단지가 될 수도 있는데 이럴 때 비중이 20% 정도라면 한 번 더 만회할 수 있는 여지가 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매수 비율과 분할 매수 원칙을 지키자입니다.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고점 매도 3대 2대 1, 저점 매수 1대 2대 3 법칙으로 투자한다고 말씀드렸는데 3대 2대 1 그리고 1대 2대 3 법칙이란 그 비율로 크게 세 번의 분할 매도 and 매수를 생각하고 투자에 임하는 것입니다. 단기 고점에서는 일봉이 5일선 한참 위에 있을 때 3비율, 즉 보유 주식의 반 익절 매도하고 왼쪽에 전고점을 둔 하락 추세에서 일봉이 5일선과 21선 사이에 반등이 나오는 날 이 비율을 익절 매도하고 데드 크로스가 나오는 날 나머지 1 비율을 익절 매도하는 전략입니다. 주식 매수 관점에서는 일봉이 21선 아래 혹은 21선과 역배열된 5일선 아래에 있을 때 매수를 시작하고 주식 상황에 따라 2 비율이나 3 비율, 즉 투자 예정 금액의 절반을 매수합니다. 내 예상보다 더 떨어진 저점에서 나머지 3비율 혹은 2비율을 추가 매수하고 일봉 5일선이 21선을 상향 돌파하는 골든 크로스가 나는 시점에 나머지 비율의 주식을 매수해서 매집을 끝내는 전략입니다. 예를 들어 600만원어치의 주식을 저점에서 매수한다고 하면 5일선이 21선 아래로 온 지점에서 처음에 200만원이나 혹은 폭락이 나와서 더 떨어지기 힘들다 생각되면 300만원, 즉 예정 투자 금액의 반을 매수합니다. 내 예상과는 반대로 추가 하락이 나오면 추가 하락을 충분히 기다린 후에 십자형 캔들, 즉 매수 세력과 매도 세력이 균형을 이룰 때 나오기 쉬운 일봉, 후나 하락 추세를 마친 일봉이 다시 5일선 안으로 들어오는 시점에서 나머지 300만원 혹은 200만원을 추가로 매수하고 5일선이 21선을 상향 돌파하면서 나머지 100만원을 추가 매수합니다. 그러면 나의 평단은 골든크로스 아래쪽에 위치하게 되어 주식 변동성에서 버틸 수 있습니다. 여기서 데드 크로스가 나오더라도 나의 평단은 데드 크로스 아래에 있기 때문에 익절할 수 있게 됩니다. 지금까지 주식오빠의 10월 투자 손익 결산 시간이었습니다. 내용이 좋으셨거나 저와 함께 우량주 장기 투자를 해보고 싶은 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